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매일성경 묵상은 이십일 절까지인데 오늘 우리는 함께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멘. 십이 절도 읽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아멘. 로마서는 어, 여러분이 어, 아시는 것처럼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 복음에 대한 내용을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어, 복음에 대한 이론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그 복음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이 구체적으로 실생활에서 어떻게 복음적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복음의 실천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볼 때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과 십이 장부터 마지막까지 내용을 우리가 좀 우리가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어, 십이 장 일 절을 여러분 보시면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일 장까지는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하고, 이제 너희들이 이 복음을 들었으니 그러므로 이제 너희들은 이 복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실천해야 된다, 이렇게 실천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맥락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죠. 우리 안에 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복음을 소유한 자로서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복음을 소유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 복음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소유한 자로서 복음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어떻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데, 특별히 이 일 절부터, 아, 구 절부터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관계에서 살아야 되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도 관계에 대한 다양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지만 가장 핵심되는 그리스도인의 사랑법, 그리스도인은 어떤 관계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냐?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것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오늘도 사랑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내는 사람, 경쟁하는 사람, 어, 짜증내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다. 복음에 근거한 삶을 산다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랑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십 절을 여러분 보시면 형제를 사랑하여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형제를 사랑하여. 어, 여기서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형제라고 하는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 필로스, 어, 트르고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가 왜 아가페의 사랑, 필로스의 사랑, 뭐 그런 걸 여러분 에로스의 사랑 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필로스라고 하는 것. 이 필로스 사랑은 뭐냐면 부모와 자식, 형제, 자매 사이에 나누는 가족 간의 친밀한 사랑, 이것을 말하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가족 안에서의 사랑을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가 이제 추석 명절을 다 보내지 않았습니까? 추석 명절을 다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을 텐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가족을 사랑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을 적용하면서 말씀을 함께 하도록 나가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가족 안에서 사랑하는데 십 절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아멘. 자, 가족 안에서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우애하라 라고 돼 있죠. 우애하라. 다르게 말하면 다정하게 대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추석 명절 동안에 다정하게 대하셨습니까? 우애하며 보내셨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가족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친절하게 다정하게 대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다정하게 친절하게 그렇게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합니까? 존경해라, 존경해라. 저는 유독 이 존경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어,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 들어왔어요. 여러분, 가정 안에는요, 뭐가 흐르고 있어야 되냐면요, 존경하는 마음이 흐르고 있어야 돼요. 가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석의 명절에 모이면 그 존경이라고 하는 그런 흐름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를 존경하고, 아버님을 존경하고, 어머니를 존경하고. 가정 안에 여러분 존경한, 존경하는 마음이 흐른다는 것, 가정 안에 그 존경이 풍성하다는 것, 충만하다는 것, 저는 그것은 축복받은 가정이라고 생각해요. 왜 존경이 중요할까요? 가정 안에서. 존경하는 마음이 있으면 먼저 질서가 있겠죠. 질서. 그렇죠? 존경하는 대상이 딱 한, 한 분이라도 있으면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질서가 생기고 거기에 예의가 생기고 법도가 생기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리고 존경하는 그런 대상이 한 분이라도 있으면 갈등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존경하는 분이 야, 그만하자. 우리 조용히 하자. 우리 이제는 용서해야 된다. 화해, 화해하자. 이렇게 한마디만 하면 갈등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존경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 대상을 본받고 싶고 그리고 따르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 가정 안에 이러한 존경의 마음이 늘 흘러, 흐르고 그리고 그 위에 사랑이 모아지는 그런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나는 우리 부모님을 얼마나 존경하고 있는가, 우리 가정 안에 이 존경이 흐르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서로 존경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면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라, 먼저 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고 교회로 모여 있는데 우리가 성도와 성도끼리 이렇게 존경을 먼저 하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아멘. 우리가 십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가족 안에서의 어떻게 복음으로 사랑할 것인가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거짓이 없는 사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위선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관계법은 진실해야 돼요. 서로가 서로에게 진실해야 돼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들, 나와 함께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가 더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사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묵상하시고 진실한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진실해야 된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이 또 어, 와닿습니다. 악을 미워하고 어, 선에 속하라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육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끌려다니는 사랑이 아니에요. 모든 걸 맞춰주는 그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잘못된 것도 눈 감아주고 허용해 주라는 것이 아니에요.
뭐든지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다 해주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에 근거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뭐냐? 이렇게 끌려다니는 사랑이 아니라 참된 사랑은 그 사람이 행하는 잘못된 것을 미워해줘야 된다. 사랑한다고 모든 것을 다 허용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의 그런 애정을 잃을까 봐 두려워서 잘못된 것에 끌려다닌다면, 그래서 자기 자신도 그 사랑하는 그 사람도 망가뜨리게 되는 사랑, 그건 잘못된 사랑이다. 사랑하기 때문에 진실하게 악에게 미워하고 그리고 잘못된 곳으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여러분, 진실한 사랑은 무엇이냐? 그 사람을 올바로 세우는 거예요. 잠깐 동안 관계가 좀 힘들어지더라도 기꺼이 그 사람의 그 죄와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것. 그래서 선한 것을 굳게 지켜주는 것. 이것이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그런 부족한 모습, 잘못된 모습을 보면서 더 오늘도 눈물로 기도하고 그 악을 미워하고 진실하게 아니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아멘. 여러분, 기독교 가정의 본질적인 기초는 무엇이냐? 주를 섬기는 거예요. 명절에 여러분 가정 예배를 드리셨을 겁니다. 명절이 되거나 혹은 우리가 추도 예배 때 모이면 믿음의 가정은 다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 가족은 그냥 단순한 가족이 아니라 예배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다 모두가 예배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 공동체가 되어서 열심히 부지런히 주를 섬기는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로 모인 이유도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교회로 또 모여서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 역시 부지런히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이 교회가 세워지고 이 교회로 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연휴가 진행되면서 느슨해졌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더 돌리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또 온전히 예배, 예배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랑장이라고 말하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도 사랑장이다 이렇게 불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두 고린도전서 십삼 장과 로마서 십이 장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가족은 어떤 거냐? 끊임없이 끊임없이 서로에게 소망을 두는 것이에요. 현재 지금 우리 가족 중 누군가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혹은 방황하여도 끝까지 소망을 품고 기다려주는 것, 기도해 주는 것이 가족인 줄 믿습니다. 쉽게 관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가족은 소망을 가지고 늘 기대하고 즐거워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이렇게 되어 있죠. 힘든 일이 있으면 함께 인내하면서 같이 옆에 있어주는 거예요. 그게 가족이에요. 그러면서도 꾸준히 끝까지 기도로 붙잡아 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능력은 바로 여기서 나오죠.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환난 중에도 인내하며 기도에 힘쓰는 것. 이것밖에는 없어요. 사람을 세우는 것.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이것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은 결국 우리 남편을 변화시키고 우리 자녀를 변화시키는 그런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에 있는 것처럼 따라합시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다. 여러분, 이 사랑을 우리 가족 안에서 잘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저도 돌아보면 이렇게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어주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내준 우리 가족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할 수 있다.
명절이 되니까 저희 할머님이 생각이 났어요. 저희 할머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또 저희 아버지의 그 침묵하며 기다려주셨던 그 사랑, 아무 말씀 없이 기다려주셨던 사랑, 그리고 어머니의 그 눈물의 기도, 만일 이것이 없었다면 과연 지금 내가 있을까? 저는 사랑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결국 변화시키고, 그리고 결국 우리 가정을 온전하게 만들고, 그 사랑으로 이 교회로 우리가 모이고, 그 사랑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우리가 변화시켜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을 감으시고 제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조용히 읽어드릴 테니 여러분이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 우리 마음속에 새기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의 능력을 소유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하게 사랑하게 하시고, 친절하게 대하게 하시고, 그리고 악을 미워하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랑의 능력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모든 환난과 시련을 함께 견디어내며 결국 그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으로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어제 명절 끝날에 입원하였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그 항암을 우리 희강이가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모든 치료가 건강하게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은이도 이제 명절이지만 이제 병과 싸우는 과정 중에 있었을 텐데 하나님 잘 이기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준이도 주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응급 상황에 발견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현재 오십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규에게 주님 함께 하셔서 이제 자신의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수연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제 오래 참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체력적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상우에게도 주님 함께 하셔서 이제 수시를 준비하고 있사오니 좋은 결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정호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건강 지켜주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훈이도 주님 동행하시고 끝까지 긴장하지 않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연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제 선제학교에 지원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좋은 결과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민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준비 중인 적성고사와 수능이 모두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명진이 주님께서 동행하셔서 수능 준비까지 지치지 않도록 주님 그의 몸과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보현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꿈을 허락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 밖에도 이제 명절 동안 열심히 가족을 위해 섬겼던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동행하여 주옵시고, 피곤치 않도록 하여 주옵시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다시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